본 계정은 한 번에 깼는데 부계정은 30번은 도전한 것 같네요. 수온이 자꾸 죽거나 불파가 자꾸 죽거나 그냥 다 죽거나 딜이 부족해서 못 잡거나 또 딜이 부족해서 못 잡거나 30번 히트에서 겨우 성공했습니다. 30번 도전 끝에 21초 남기고 깼습니다. 계속 같은 세팅으로 했는데 시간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나는 이유는 치명타 운빨로 깬 것 같네요. 그래서 시간 낭비 싫으신 분은 10일차에 뇌신무장 얻고 도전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뇌신무장을 안 쓰면 기사들의 결집 효과가 있어야 겨우 깰 수 있어서 쿠키는 고정됩니다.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풀려버렸어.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이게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나의 속죄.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숨결까지 얼려주고
나의 속죄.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이게
나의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나의 속죄. 숨결까지 얼려주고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나의 속죄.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숨결까지 얼려주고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나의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이게
나의 방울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이게 나의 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
도움이 됐다니 기뻐요.
겨울이 오고 있어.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숨결까지 얼려주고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숨결까지
겨울이 오고 있어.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숨결까지 얼려주고
겨울이 오고 있어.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숨결까지 얼려주고
겨울이 오고 있어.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범인을 맞춰보시죠.
겨울이 오고 있어.
지켜버렸나요?
<laughs> 춤추는 눈송이를 봐.
범인을 맞춰보시죠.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기타 솔로. 이게 바로 락 스피릿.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기타 솔로. 이게 바로 락 스피릿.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이게 바로 락 스피릿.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게 바로 락 스피릿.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이게 바로 락 스피릿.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지켜버렸나요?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기타 솔로. 락 스피릿을 잊지 마.